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선생님은요, 신지현 선생님입니다. 우리 친구들 이번 시간에 세 번째 대단원의 마지막 단원입니다. 협력하는 지방자치단체. 지방자치단체가 협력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떤 모습으로 협력을 하고 있는지 선생님과 함께 하나하나 만나볼게요. 지방정부와 지방의회의 노력입니다. 지역에 문제가 발생했어요. 어떠한 모습으로 협력을 하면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지역의 문제 살펴보기. 주차 공간이 부족해서 사람들이 도로 여기저기 주차를 해서요, 과태료를 내기도 하고 서로 주차를 하려고 이웃끼리 다투기도 합니다. 이웃 간의 갈등이 벌어지기도 해요. 또한 차들이 오고 가기 어려울 뿐만 아니라 보행자의 안전도 위협받고 있습니다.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부족하다라고 하는 거 선생님이 살고 있는 지역의 문제인데요. 이러한 문제가 발생했다라고 할 때 어떤 노력이 필요할까요? 지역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시청과 시의회의 노력입니다. 일단 이 지역의 문제가 주차 문제잖아요. 시청은요, 주차 문제 해결을 위해서 공영주차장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시내의 도로가 혼잡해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공영주차장을 만들었어요. 무언가 문제 해결을 위해서 설치하고 건설한다라고 하는 것이 시청의 일이지요. 주민들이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할 수 있도록 버스 정류장이나 지하철역 주변에 자전거를 마련해 두고요, 주민들에게 빌려주기로 했습니다. 버스 정류장이나 지하철까지 가는 데에 있어서 어려움이 있다면 이러한 부분들을 마련해 두었다. 시의회에서는 어떤 일을 할까요? 시청에서 마련한 주차난 해소 계획과 예산을 검토해서 결정했습니다. 주차 문제 해결을 위해서 공영주차장을 만들려고 예산 그리고 여러 가지의 것들을 계획했어요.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시의회에 제출을 하면 이게 정말 필요한 계획인지 하나하나 검토하고요. 예산을 올바르게 계획을 했는지 이러한 부분들을 검토하고 결정을 지어줍니다. 그러면 시청이 그것을 받아서 공영주차장을 건설하고 관리하는 일을 하는 거죠.
주차장 공사가 잘 이루어지고 있는지 점검하는 역할을 합니다. 주차장 공사를 건설하는 데에 있어서 그게 정말 주민들을 위한 것인지 또 잘못 계획되고 잘못 실행되고 있는 부분은 없는지 직접 그 현장에 나가서 점검하는 역할을 시의회가 담당을 하고 있죠. 자전거를 빌려가는 주민들이 불편을 겪고 있지는 않은지 의견을 듣기도 합니다. 사실은 지역 문제를 한다라고 하는 것이 지역 주민의 불편함을 해소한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혹시 그러한 문제 해결 방법 자체가 잘못된 부분은 없는지, 이게 정말 제대로 된 방법인지 그것을 이용하는 주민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는 것 시의회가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떤 관계라고 했었죠? 단원명이 협력하는 지방자치단체잖아요. 모습 한번 볼게요. 지역 주민들이 이러한 것들을 원하고 있습니다. 바람은 오래된 어린이 놀이터 시설을 새로 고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한대요. 혹은 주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도서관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한대요. 주민들의 바람을 지방정부, 지방의회가 알았습니다. 지방자치단체가 지역 주민의 불편사항, 희망사항을 들었어요. 그러면 그것을 들어줘야겠죠. 지방정부는요, 이러한 문제들, 원하는 것들을 해결해주기 위해서 계획과 예산을 세웁니다. 그러면 지방정부가 제대로 예산과 계획을 세웠는지 하나하나 검토하고 결정해주는 것은 지방의회예요. 아, 이게 정말 필요하구나. 도서관이 건립되는 게 반드시 필요하구나. 놀이터를 고치는 게 필요하구나 라고 한다는 것이 결정이 되면 그 사업을 추진하는 것은 지방정부입니다. 지방정부가 그러한 것들을 추진해요. 도서관을 건설합니다. 그러면 그 도서관을 건설하는 곳에 가서 정말 주민들을 위한 일을 하고 있는지 잘 관리, 감독을 하는 역할을 의회가 하는 거죠. 정부가 계획하고 결정 내리고 추진하고 감독하는 역할을 합니다. 협력해서 같이 힘을 합쳐서 주민들이 원하는 부분을 들어주고 있는 거지요. 지방정부와 지방의회는 지역 주민들을 위한 일을 할 때 서로 협력해서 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만약 이렇게 협력을 하지 않는다면 어떤 문제가 발생할까? 주민들의 바람이 이루어지기 어렵다라고 하는 것이 가장 큰 문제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결정된 계획이 실행되지요?
놀이터 보수 공사하고 도서관이 건립됩니다. 그럼 지역 주민의 원하는 부분이 실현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결국엔 지역 발전을 가져옵니다. 지방정부랑 지방의회가 손을 이렇게 꽉 잡고 협력해서 문제를 해결했어요. 그랬더니 그 계획이 실행되고 나서 봤더니 이러한 것들이 건설되면서 주민들이 원하는 것이 실현이 됐고 결국에는 뭐예요? 지역 발전을 가져왔다라고 하는 거죠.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지방의회와 지방정부가 손을 잡고 협력하는 과정을 통해서 지역 발전을 이룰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친구들 협력하는 지방자치단체 내용 살펴봤어요. 교과서 핵심 자료 볼게요. 시청과 시의회가 한 일 구분해 보겠습니다. 쓰레기 매립장 문제 해결이에요. 이 지역의 문제는 이거래요. 쓰레기 매립장에서 나오는 지저분한 물 때문에 주민들이 고통에 시달렸습니다. 쓰레기 매립장에 이렇게 흐르는 더러운 물 때문에 고통에 시달렸다. 아, 이 지역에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그러면 같이 협력해서 문제 해결해야겠지요? 시청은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계획과 예산을 세웠고요. 쓰레기 매립장에 각종 오염방지 시설을 설치하고 그곳을 자연생태공원으로 만들었습니다. 시의회는 시청에서 제출한 계획과 예산을 받아들여서 진행할 수 있도록 결정했고요. 시청에서 예산을 낭비했는지, 계획대로 일이 진행됐는지 점검하는 역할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 점검하는 역할 우리 친구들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반드시 기억해 주셔야겠습니다. 지방정부가 마음대로 일을 추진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지방정부가 마음대로 일을 추진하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이렇게 점검을 한다는 것 우리 친구들이 기억해 주셔야겠습니다. 두 번째 자료, 시도청과 시도의회가 하는 일. 공통점은요, 지역 발전을 위해서 노력한다는 거예요. 지역의 발전을 위해서 여러 가지 일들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문제 해결하고요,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기 위해 노력합니다. 차이점은 지역의 일을 계획하고 실행에 옮긴다, 시도청이고요. 시도청에서 제안한 일을 논의해서 결정하고 점검하고 관리, 감독한다 라고 하면 시도의회 되겠습니다. 이렇게 차이점까지 확인해 봤어요. 세 번째, 지방정부와 지방의회의 관계 이해하기.
협력해서 지역의 문제를 해결한다라고 이야기했죠. 시도청에서 세운 계획과 예산을 시도의회에서 받아들여 문제를 해결한다라고 하는 것은 손을 꼭 잡고 협력해서 문제를 해결해 가는 거고요. 확인 감독은 시도의회가 시청에서 예산을 낭비했는지 계획대로 잘 일을 추진하고 있는지 점검합니다. 지방정부가 마음대로 일을 추진할 수 없게끔 하기 위해서 확인하고 감독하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어요. 지방정부와 지방의회는 어떤 관계에 있을까? 지방정부에서 계획과 예산을 세우면 지방의회에서는 그러한 것들을 결정하는 역할, 또 관리 감독하는 역할은 지방의회가 담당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 정말 중요한 내용 궁금아이로 만나봤습니다. 우리 친구들 네 번째, 협력하는 지방자치단체의 두 번째 이야기 만나볼까요? 지방자치단체에 바라는 일을 토의해 보겠습니다. 토의한다, 서로 의견을 이렇게 주고받는다라고 하는 거죠. 모둠별로 지방자치단체에 바라는 일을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 지역에는 어린이들이 마음껏 책을 읽을 수 있는 도서관이 없습니다. 좋은 책이 많이 있는 어린이 도서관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두 번째 친구 봤더니 어린이 도서관도 중요한데 우리들의 즐거움을 위해서 놀이기구가 많이 있는 놀이터가 필요하다라고 생각한대요. 세 번째 친구는 저는 교통사고를 줄이기 위해서 안전한 자전거 도로를 만드는 일이 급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여러 친구들이 바라는 점들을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이러한 이야기를 할 때 어떤 점을 주의해서 우리 친구들이 이야기를 해야 할까? 자신의 의견을 이야기할 때는요, 타당한 근거를 내세워서 해야겠습니다. 교통사고를 줄이기 위해서는 이러한 일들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타당한 근거를 대서 자신의 의견을 주장해야겠습니다. 바라는 일을 이야기를 하는데 내가 사는 지역에서 보완해야 할 부분, 또 편리한 생활, 더 행복한 생활에 필요한 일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지역에 필요한 것을 제안할 때는요, 소수의 사람들에게 이익이 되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이익이 되는 것인지 생각해 봐야겠습니다. 이렇게 모둠별로 지방자치단체에 바라는 일을 이야기할 수 있죠. 그 바라는 일을 해결하려면 어떻게 실천해야 할까요?
지방자치단체 누리집의 게시판에 의견을 올립니다. 요건 선생님이 직접 해봤던 방법입니다. 선생님이 사는 가까운 지역에 있는 역이 산본역입니다. 그 산본역에서 아파트 단지까지 가는데 홍수 때문이었는지 장마 때문에 그때 좀 지나고 비 많이 오고 나서 가로등에 불이 안 켜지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집에 갈 때 조금 무섭기도 하고 나만 무섭게 느껴질까, 사람들 다 무섭게 느껴지지 않을까 해서 선생님이 지방자치단체 누리집 게시판에 의견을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단지 가는 길이 너무 어둡다, 가로등이 다 꺼진 것 같다, 고장난 것 같은데 고쳐주세요 라고 했는데 정말 금방 고쳐주더라고요. 아, 너무 신기했었습니다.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바라는 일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러한 일들을 할 수 있습니다. 또 관련 시민단체에 도움을 요청할 수도 있겠고요. 부모님께 말씀드리고 부모님이 지방자치단체에 건의할 수도 있습니다. 제안서를 써서 시청 민원실에 접수한다라고 하는데요. 제안서가 뭔지 확인해 봐야겠지요. 제안서 만들기. 제안서 세모세모 초등학교 최수지회 3명이 동그라미시 시장님께 이렇게 제안서를 썼습니다. 내용은 놀이기구가 많이 있는 놀이터 건설해주세요 라고 하는 거죠. 우리 지역 놀이터에는 미끄럼틀과 그네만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요, 네모 지역의 놀이터에 가서 놀 때가 많습니다. 우리 지역이 네모 지역보다 넓고 어린이들도 많은데 재미있는 놀이기구가 많이 있는 놀이터가 없는 것이 안타까워서 이렇게 제안서를 썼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우리 친구들. 이렇게 제안서를 쓸 수 있겠습니다. 지방자치단체 누리집 게시판에 제안서 올리기. 시도청 누리집 게시판에 직접 만든 제안서를 올림으로써 우리 친구들이 이러한 부분들을 지방자치단체에 바란다 라고 하는 걸 전달할 수 있겠습니다. 주민들이 지방자치단체에 바라는 일들 여러 가지 사례들을 살펴볼 거예요. 쓰레기통이 부족해요. 길에 쓰레기통이 너무 부족해서 과자나 음료수를 먹고 생기는 이러한 쓰레기들을 버릴 공간이 없다. 버릴 데가 없다. 그래서 들고 여기저기 다니면서 찾다 보면은 가끔 아, 그냥 바닥에 버리고 싶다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길에는 쓰레기통을 두어서 쓰레기를 길에 버리지 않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쓰레기통을 많이 만들어 달라라고 하는 한 주민의 의견이었고요. 또 시청과 구청에 휴식 공간을 만들어주세요. 사람들이 많이 찾는 시청과 구청에 주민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휴식 공간이 필요합니다. 좁은 공간이라도 시청과 구청을 찾은 주민들이 잠시 쉬면서 이야기를 나눌 수 있고 음료수도 판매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의견. 학교 안에 작은 숲을 만들어주세요. 학교 안에 다양한 나무를 심거나 동물을 키울 수 있는 곳, 물을 마실 수 있는 곳, 산책로, 연못 등이 있는 숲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학생들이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공부를 할 수 있고요. 동물이나 식물을 가까이 하면서 자연스럽게 자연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가질 수 있을 것 같대요. 쓰레기 분류 배출 힘들어요. 아파트에는 쓰레기 분류 배출함이 있는데 주택에는 쓰레기 분류 배출함이 따로 없어서 사람들이 재활용 쓰레기와 일반 쓰레기를 그냥 쓰레기 봉투에 막 버린대요. 이 네모시는 주택에 사는 시민들을 위해서 주택 골목마다 분류 배출함을 마련했다고 하는데 우리 지역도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여러 주민들의 의견 들어봤어요. 우리 바람을 지방자치단체에 알리면 어떤 점이 좋아서 이렇게 알려라 라고 하는 걸까요? 우리 바람을 스스로 지방자치단체에 알린다면 우리도 지역의 주인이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고요. 지역의 발전을 위해서 일한다라고 하는 자부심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점, 바라는 점이 있다면 또 그것이 다수에게 이익이 될 수 있는 거라면 우리 친구들도 제안서를 한 번쯤 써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우리 친구들 협력하는 지방자치단체 내용 살펴봤습니다.